일어날까? 응, 잘래?
지금 몇 시지? 일어나자.
응.
이쪽의 양이 더 적어. 두두두두 흘렸어. 가자 가자.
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요즘 밀크티 너무 좋아해.
달아?
너무 달아.
달아?
응.
블루베리에 꽃이 폈어. 신기해. 맛있다.
향이 좋다.
이제 내가 할게.
네. 그렇지.
내가 좋아하는 잡채네.
나도 좋아해, 잡채.
우리가 좋아하는 잡채.
우리가 좋아하는 잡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내가 불어줄게. 잡채, 잡채, 잡채. 자,
고마워. 잘 먹겠습니다.
드십시오.
맛있어.
맛있네. 잡채 아게인. 밥 아게인.